아침에 눈을 뜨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그런데 뭘 하며 살지? 젊었을 때는 매일이 바빴습니다. 출근 준비, 아이들 뒷바라지, 집안일에 치이며 살았죠. 그런데 지금은 시간은 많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국내 한 연구기관에서 육십오 세 이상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삶이 무기력하다고 답한 분이 상당한 비율에 달했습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이 매일을 그냥 버틴다는 겁니다. 건강도 괜찮고 경제적 어려움도 없는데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육 세입니다. 대기업에서 삼십오 년을 일하다 작년에 정년퇴직했습니다. 저도 똑같았습니다. 은퇴 후 일 년 정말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준비를 했습니다. 오십오 세부터 팔 년간 노년학을 공부했습니다. 동서양 철학서를 읽었고 하버드 대학교 성인발달연구소 논문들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팔십 대, 구십 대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 인터뷰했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 그 차이가 무엇인지 관찰했습니다. 팔 년의 연구 끝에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 행복의 비밀은 더하기가 아니었습니다. 빼기였습니다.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네 가지를 내려놓으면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끝까지 붙잡아야 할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챙기면 앞에 네 가지는 자연스럽게 내려놓아집니다. 제 개인 의견이 아닙니다. 하버드, 스탠퍼드, 옥스퍼드의 연구 결과와 이천 년을 검증받은 동양 철학의 지혜입니다. 저는 그것을 공부하고 실천한 것뿐입니다. 분명하고 확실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려놓아야 할 것 첫 번째, 정답을 찾으려는 집착입니다. 한 대학 노년학과에서 칠십 세 이상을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때 다른 선택을 했어야 했다였습니다. 저도 회사 생활 삼십오 년 동안 승진 탈락이 네 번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그때 그 프로젝트를 맡지 말았어야 하며 밤마다 후회했습니다. 은퇴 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후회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다 논어를 읽었습니다. 공자의 말이 제 가슴을 쳤습니다. 과직물탄 게 잘못이 있으면 고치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데 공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불천노 불의과 화를 옮기지 않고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는다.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잘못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게 문제입니다. 한 대학교에서 후회의 패턴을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과거를 후회하는 사람은 미래에도 같은 패턴으로 후회한다고 합니다. 후회에 빠진 사람은 정답을 찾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에 하나의 정답이 있다고 믿고 그 정답을 놓쳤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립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습니다. 제 대학 동기 박민수 친구 이야기입니다. 민수는 서른여섯 세 때 안정적인 대기업을 그만두고 창업했습니다. 당시 저는 잘못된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십이 년 후 민수의 사업이 망했습니다. 역시 내 선택이 정답이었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칠 년이 더 지나자 민수가 다시 일어났고 지금은 저보다 훨씬 여유롭게 삽니다. 반면 저는 정년 앞두고 구조조정에 밀려 명예퇴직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다는 것을. 노자 도덕경에 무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함이 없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고정된 정답은 없습니다. 그때 그 상황에서는 그게 최선이었을 뿐입니다. 여러 행복 연구에 따르면 의미를 찾으려 할수록 오히려 불행해진다고 합니다. 의미는 미래에 있고 언젠가 이루어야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 불행한 겁니다. 반면 행복한 노인들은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누립니다. 거창한 의미가 아니라 오늘의 재미를 찾는다는 겁니다. 저는 연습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제 과거의 선택들을 떠올리며 그때 나는 그게 최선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한 달을 반복하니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구체적으로 권해드립니다. 과거 후회 목록을 적으십시오. 종이에 적어보고 하나하나 그때 나는 그게 최선이었다고 말하세요. 정답을 찾지 마십시오. 내가 뭘 해야 행복하지? 대신 오늘 뭐가 재미있었지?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늘 하나의 맛을 챙기십시오. 아침 산책, 커피 한 잔, 손주와의 통화 모두 좋습니다. 논어에 학이시습지 불역서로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우고 때로 익히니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공자가 가장 먼저 한 말입니다. 기쁨, 즐거움, 재미. 이게 먼저라는 겁니다.
의미가 아니라 재미입니다. 정답이 아니라 오늘입니다. 정답을 찾는 집착을 내려놓으니 오늘이 편안해졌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것 두 번째, 장수와 재산에 대한 집착입니다. 맹자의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임금이 지방을 순행할 때 신하가 오래 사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요임금이 답했습니다. 나는 오래 살고 싶지 않소. 그럼 부자가 되십시오. 나는 돈도 많이 벌고 싶지 않소. 그럼 자식을 많이 두십시오. 나는 자식도 많이 두고 싶지 않소. 신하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요임금이 답했습니다. 오래 살면 안 봐도 될 것까지 다 보게 됩니다. 돈이 많으면 그것 관리하느라 걱정만 늘어납니다. 자식이 많으면 그들 걱정에 마음 편할 날이 없습니다. 이 이야기가 제 가슴을 쳤습니다. 우리는 평생 세 가지를 쫓아 살았습니다. 오래 살기, 돈 많이 벌기, 자식 잘 되기. 이게 행복의 조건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한 대학 연구소에서 팔십 세 이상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너무 오래 산 것이라는 답이 상당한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배우자가 먼저 갔습니다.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몸은 불편해졌습니다. 자식들은 바빠서 연락도 잘 안 합니다. 혼자 남았습니다. 아내의 친구 홍순자 여사님 이야기입니다. 올해 팔십사 세, 남편분은 칠십팔 세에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육 년째 혼자 사십니다. 건강은 괜찮으시고 경제적으로도 문제 없으십니다. 하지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오래 살 줄 몰랐어. 남편이랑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하루하루가 너무 길어. 그리고 하나 더. 한 연구기관에서 칠십 세 이상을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노년의 가장 큰 후회가 무엇입니까? 일 위가 돈을 제대로 못 쓴 것이었습니다. 모으기만 하다가 결국 못 쓰고 간 것. 이게 가장 큰 후회라는 겁니다. 제 대학 동기 이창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창호는 평생 공무원으로 살았습니다. 정말 돈을 아껴 썼습니다. 여보, 이번 주말에 제주도나 갈까요? 제주도 비행기 값이 얼마인데? 나중에 가요. 나중에, 나중에. 창호의 입버릇이었답니다. 은퇴하면 나중에 저축 좀 더 하고. 삼십이 년을 그렇게 사셨습니다. 은퇴하실 때 통장에 삼억 일천만 원이 모였습니다.
여보, 이제 우리 여행 다녀도 되겠네. 그래요. 내년 봄에 유럽 가요. 하지만 내년 봄은 오지 않았습니다. 은퇴 후 여덟 개월, 창호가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수술은 잘 끝났지만 휠체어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삼십이 년간 제주도 안 가고 유럽 안 가고 모은 삼억 일천만 원. 하지만 이제 남편은 비행기를 못 탑니다. 경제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통장 잔고 일억일 때와 이억일 때 행복도 차이는 미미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험에 쓴 돈은 다릅니다. 여행, 취미, 배움, 인간관계. 이런 경험은 시간이 지날수록 추억이 되고 자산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돈은 도구다. 목적이 아니다. 행복해지려고 모으는 건데 행복하지 않으면 무슨 의미가 있나? 저축과 소비의 비율을 바꿨습니다. 오십 대 때는 저축 칠, 소비 삼이었습니다. 이제는 저축 삼, 소비 칠입니다. 석 달에 한 번 아내와 여행을 갑니다. 강릉, 경주, 전주, 부산. 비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일박 이일이면 충분합니다. 손주들 만날 때 용돈을 두 배로 줍니다. 손주들 표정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그렇게 이 년을 살았습니다. 통장 잔고는 좀 줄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몇 배가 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장수와 재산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몇 살까지 살아야지 목표 세우지 마세요. 오늘 하루 건강하게 사는 게 목표입니다. 통장 잔고 늘리기보다 지금 편하게 쓰는 게 중요합니다. 하고 싶은 거 미루지 마세요. 장수와 재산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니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것 세 번째, 남의 시선과 비교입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육십 세 이상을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무엇이 당신을 가장 불행하게 만듭니까? 일 위가 남과의 비교였습니다. 전 세계 행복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옵니다. 결론이 명확했습니다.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은 사회적 비교라는 겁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행복은 사라집니다. 작년 가을 대학 동창회가 있었습니다. 한 친구가 자랑을 시작했습니다. 나 요즘 주식으로 오천만 원 벌었어. 아들은 대기업 다니고 딸은 변호사야. 다들 부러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도 속으로 부러웠습니다. 집에 돌아와 잠이 안 왔습니다. 아내에게 푸념했습니다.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우리만 이 모양이야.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왜 맨날 남들만 봐요? 우리는 우리대로 잘 살고 있잖아요. 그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자식과 손주들에게 미안한 마음까지 들더군요. 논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인부지이불론 불역군자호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화내지 않는다. 그것이 군자다. 공자도 평생 고민했습니다. 왜 아무도 나를 데려다 쓰지 않는가? 내가 이렇게 실력이 있는데. 공자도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깨달았습니다. 진짜 독립적인 인간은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팔십오 년간 사람들을 추적 조사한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가 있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행복의 핵심은 관계의 질이라고 합니다. 제 핸드폰 연락처에 오백삼십팔 명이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은 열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였습니다. 인간관계를 연구한 한 옥스퍼드 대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이 의미 있게 유지할 수 있는 관계는 백오십 명이 한계이고 진짜 친밀한 관계는 다섯 명에서 열다섯 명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연구를 접하고 연락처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일 년간 연락 없었던 사람 이백오십 명 삭제, 만나면 피곤한 사람 정리, 진짜 친구 열두 명 선별. 이제 저는 그 열두 명에게 집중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며 만나 진짜 깊은 대화를 나눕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제 마음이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관계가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 됐습니다. 저는 노트를 꺼냈습니다. 내가 가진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적기 시작했습니다. 건강한 몸, 사랑하는 아내, 효자 아들, 효녀 딸, 예쁜 손주들, 비 안 새는 집, 먹을 만큼의 연금. 적다 보니 두 페이지가 넘어갔습니다. 나는 가진 게 이렇게 많았구나. 그런데 왜 맨날 없는 것만 봤을까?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것에 주목하는 사람들이 훨씬 행복하다고 합니다. 저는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을 맛있게 먹었다. 오늘 산책하며 날씨가 좋았다. 오늘 아내가 웃었다. 작은 것들이지만 이것이 쌓이니 행복이 되더군요. 구체적으로 권해드립니다.
감사일기를 쓰십시오. 매일 밤 세 가지만 적으세요. 인간관계를 단순화하십시오. 진정한 친구들에게만 집중하세요. 자랑 모임을 피하십시오. 만나면 비교만 하는 모임은 정리하세요. 아래도 보십시오. 세상에는 전쟁, 빈곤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의 시선을 내려놓으니 마음이 평화로워졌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것 네 번째, 상처 주는 말과 분노입니다. 나이가 들면 뇌의 필터 기능이 변화합니다. 젊었을 때는 하고 싶은 말을 참았다면 이제는 솔직해지는 거죠. 하지만 한 노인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 가족 갈등 원인 일 위가 과도한 잔소리와 간섭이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손주가 고삼일 때 자주 전화해서 공부 이야기, 옛날 이야기만 했습니다. 결국 손주가 제 전화를 안 받더군요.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애가 아버님 전화가 부담스럽대요. 그 순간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았습니다. 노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언사궁 말이 많을수록 자주 궁색해지니 속을 지키는 것만 못하다. 말 안 하면 넘어갈 일을 말함으로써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명나라 시대 명심보감이란 책이 있습니다. 거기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상인지언 상처 입힐 상자에 사람인자. 남에게 가시처럼 찌르는 말이라는 뜻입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공부해라. 게임 그만해라. 열심히 해라. 뭐가 틀렸습니까? 하지만 그 말을 받는 사람은 가시에 찔린 것처럼 따갑습니다. 말에 찔린 상처는 평생 아물지 않습니다. 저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이십이 년 전 회사 상사가 제게 한 말. 자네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임원은 글렀어. 그 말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그분은 아마 잊었을 겁니다. 저는 못 잊습니다. 고려대학교 심리학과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조언이 많아지고 경험 과시가 늘어나며 경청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고독감의 반작용으로 말을 해야 존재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군 줄 알아? 내 나이가 몇 살인 줄 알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경청을 잘하는 노인이 가족관계 만족도가 높고 사회적 고립도는 낮으며 우울증 발생률도 낮았습니다. 손주에게 전화했습니다. 준우야, 할아버지가 미안하다. 이제 잔소리 안 할게. 내 이야기 듣고 싶어. 손주가 처음엔 의아해하더니 조금씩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사실 요즘 수학이 너무 어려워요. 저는 조언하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그냥 들어주기만 했습니다. 그래, 수학이 어렵구나. 그랬더니 손주가 먼저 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제 말 들어주셔서 좋아요. 구체적으로 실천법을 말씀드립니다. 잔소리를 격려로 바꾸십시오. 이것 좀 해라 대신 잘하고 있네. 반복하지 마십시오. 같은 이야기 또 하고 싶을 때 삼 초 멈추고 생각하세요. 분노를 참으십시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세 번만 심호흡하세요. 역지사지하십시오. 내가 그 말을 듣는다면 어떤 기분일지 생각해 보세요. 말을 줄이니 관계가 편해졌습니다. 이것이 네 번째입니다. 여기까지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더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끝까지 붙잡아야 할 것, 온몸으로 즐기는 삶입니다. 여기까지 네 가지를 비웠다면 이제 그 빈자리에 무엇을 채울지가 중요합니다. 논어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지지자 불여호지자, 호지자 불여락지자. 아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만 못하다. 머리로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든지 계산합니다. 이런 사람을 지지자라고 합니다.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좋아서 하지만 변덕이 심합니다. 이런 사람을 호지자라고 합니다. 온몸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즐깁니다. 좋든 나쁘든 즐깁니다. 이런 사람을 락지자라고 합니다. 공자가 가장 사랑한 제자가 안회였습니다. 안회는 가난했지만 늘 즐기며 살았습니다. 락지자, 온몸으로 즐기는 사람. 이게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김태훈 어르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올해 칠십육 세. 김 어르신은 은퇴 후 십삼 년을 집에만 계셨습니다. 밖에 나가면 피곤해. 집이 제일 편해. 그러다 칠십삼 세 때 심장에 문제가 생겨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같은 병실에 팔십팔 세 어르신이 계셨는데 표정이 너무 밝으셨습니다. 김 어르신이 물어봤습니다. 어르신 어떻게 그렇게 긍정적이십니까? 팔십팔 세 어르신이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답니다. 나는 매일 즐겁고 재미있게 살아. 아침에 눈 뜨면 아, 오늘도 살았구나 즐거워. 산책 나가면 아, 날씨 좋네 즐거워. 퇴원 후 김 어르신은 달라지셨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산책을 시작하셨고 표정이 밝아지셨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즐기며 살까요? 인생 팔미를 기억하십시오. 여덟 가지 맛있는 삶입니다.
첫째, 노동의 맛. 은퇴했어도 괜찮습니다. 집안일도 노동입니다. 둘째, 배움의 맛. 육십 대, 칠십 대는 무언가를 배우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셋째, 음식의 맛. 맛있는 음식을 드세요. 혼자여도 제대로 차려 드세요. 넷째, 건강의 맛. 아침 산책 십 분만 해도 기분이 달라집니다. 다섯째, 풍류의 맛. 여행을 가세요. 동네 공원도 좋습니다. 여섯째, 봉사의 맛. 이웃에게 인사 한마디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일곱째, 성찰의 맛. 저녁에 십 분만 조용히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여덟째, 관계의 맛. 친구와 나누는 속 깊은 대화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장기 행복 연구 결론은 이렇습니다. 행복은 의미 있는 삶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만족이라고 합니다. 남들이 볼 때는 저 사람 별로 못 사는데 할 수 있지만 본인은 지금 너무 상쾌하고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행복입니다. 논어에서 오십 세는 지천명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의 명을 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하늘은 저 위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내 안에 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는 내 안의 목소리를 듣는 나이입니다. 이제 남의 시선 신경 쓰지 말고 나답게 사세요. 구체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취미를 시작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도전해보세요. 공부를 시작하십시오. 유튜브 하나는 공부용으로 보세요. 조금씩 움직이십시오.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나답게 사십시오. 하고 싶은 거 지금 시작하세요. 긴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내려놓아야 할 네 가지. 첫째, 정답을 찾으려는 집착. 둘째, 장수와 재산에 대한 집착. 셋째, 남의 시선과 비교. 넷째, 상처 주는 말과 분노. 그리고 끝까지 붙잡아야 할 한 가지. 온몸으로 즐기는 락지자의 삶. 나만의 즐거움. 팔 년의 연구와 실천 끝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 방법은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들이 거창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아주 단순합니다.
덜 가지려 하고, 덜 비교하고, 덜 말하고, 덜 후회하십시오. 그 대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며 사세요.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올 때 그 따뜻함을 느끼세요. 손주가 전화를 걸어올 때 그 목소리에 집중하세요. 오늘 밤 잠자리에 누울 때 하루를 무사히 보낸 것에 감사하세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육십오 세, 칠십 세, 팔십 세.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았느냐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모두 충분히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이죠. 시작은 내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이 든다는 것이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걸어가요. 건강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빛나는 인생의 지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